직접 다이소에서 상처 보여줘.
저거 타자 바이킹. 이거 높이 안 올라간다고. 아 진짜 안 높다니까. 순간. 너 어제 일 혼날래 그러면?
보다 나으면 돼.
배멀미보다 낫지.
자, 이거 이름은 뭐냐? 발룬 레이스.
벌룬 레이스.
직원 온다, 직원.
너 이 중간에 울렁울렁 하는 것 때문에 그러지?
이요.
나 벌룬 어쩌고 탔다.
하나, 둘, 셋, 으차.
이제 바이킹 탈 거야.
이용권 확인하면서 손소독 하시고 입장하실게요. 안녕하세요. 한 줄에 최대 4명까지 탑승 가능하세요. 한 줄에 최대 4명까지 탑승 가능하세요.
아, 여기 팍 하고 해놓고 동영상 찍어서. 안 되나? 이렇게 이렇게 팍.
안 돼, 안 돼, 안 돼. 손 날라가면 어떡해.
콧물 나오는데? 저번에도 이거 타면서 내 얘기했는데?
어.
씨발. 손이 왜 저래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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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와. 어떻게 하지?
맛있어?
뭐 이거 어떻게 먹었어? 엄청 커.
이야. 완전히 왕.
아, 혓바닥!
다 먹었어요? 아, 두 개 먹으면 되죠.
아니, 먹어, 먹어, 먹어.
아니,
회오리 감자 맛있나요?
네.
Not bad.
4,500원 값을 하나요?
Not bad.
연속 두 번.
정우진, 최관우 친구를 찾다.
과연 박가린이 안 쓸릴지.
나 여기 잡으면 안 쓸려, 근데.
아, 나 그거를 마지막에 깨달았어.
이거 가죽이라 가지고.
응.
하나 불러주면 안 돼?
왜 안 불러?
승만이 합류. 자, 우리는 지금 뭐를 타러 가고 있나요?
지금
우리는 뮤직 익스프레스를 타러 I will going.
뮤직 익스프레스가 뭐죠? 피터팬 같은 거죠?
Yes, I'm going to ride the Music Express.
Wow.
Here it is, 이월드. And then we came from.
바이킹 두 번째. 야, 우리 타면은 어디 타는데?
좀 뒤쪽으로 앉을까?
자, 우리 바이킹 더 높이 높이 올라가 볼게요. 올라가는 쪽 만세! 친구들 만세! 자, 반대쪽도 만세!
말 잘 듣는다.
자, 이번에 소리 질러 볼게요.
하지.
좋아요. 잘하고 있어. 잘하고 있어. 친구들 만세, 만세. 좋아요, 잘했어요. 친구. 다 같이. 만세! 자, 우리 한 번 더 소리 질러! 예.
네, 여기는요 이월드 내리막길인데요. <laughs> 왜냐면 제가 하체를 했는데요.
이게 왜 여기로 가고 있죠?
맛이 가가지고요.